안녕하세요. 평택 김종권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평택 브레인시티 상업지 블럭과 마주보고 있는 가재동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원로 대로변을 사이에 두고 브레인시티 상업지 블럭을 마주보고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자연녹지 지역이며 주변 현황을 감안한 토지의 활용 성격은 준공업지역, 준주거지역 또는 상업지의 역할에 어울리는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송탄아이씨와 고덕 신도시를 이어주는 청원로의 남쪽에 위치한 토지이고 백여 미터 옆으로는 삼성반도체와 브레인시티, 동부우회도로를 연결하는 사거리에 인접해 있는 요충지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의 상업지 블럭 맞은편에 위치한 대로변의 토지로서 회사의 사옥이나 유통상업 용도의 토지 활용이 적합하고 실제로 바로 옆에는 농협 하나로마트 본점과 이름 있는 반도체 소부장 회사의 사옥 건물들이 들어와 있는 현황입니다. 브레인시티 상업지 블럭을 마주보고 있으면서 청원로를 북쪽으로 접하고 있는 토지는 이 가재동 블럭에서 한두 개밖에 남아있지 않고 우리 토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입지가 좋은 희소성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 주변으로 입지가 우리 토지보다 조금 더 떨어지지만 육백에서 육백오십만 원의 중소형 크기의 토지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 우리 토지는 현재 평당 오백만 원의 계약이 가능하여 주변 시세 대비 가격 경쟁력이 충분히 있는 토지입니다. 넓게 보면 삼성반도체와 브레인시티의 주거단지 및 산업단지에 둘러싸여 있는 환경에 희소성 있는 토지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활황이고 전망도 좋은 만큼 이 토지의 미래가치도 상당히 밝은 토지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천칠백칠십육 평의 자연녹지 토지이며 성장관리형 계획 수립지역으로서 요건 충족 시 건폐율 삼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를 적용받는 지목이 공장용지인 토지입니다. 도로에 접한 입구의 폭은 이십 미터이고 토지 중심부는 오십육 미터까지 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면적을 사용하여 건축을 한다면 바닥 면적 오백삼십삼 평을 배치할 수 있고 오 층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 주변에 중소형 토지 시세가 육백오십만 원까지 나와 있는데 우리 토지도 이와 같이 적당한 면적으로 분할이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 근처에 이름 있는 반도체 소부장 업체 사옥의 토지 면적이 사백팔십 평입니다. 우리 사옥이나 공장을 메인 블럭에 배치하고, 어, 나머지 작은 세 개 블럭들은 단지 내 도로와 간단한 토목 작업을 하여 중소형 토지를 만들어서 시세대로 분양을 한다면 평당 오백만 원이 아닌 삼백만 원 초반에 매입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도와 함께 다시 한번 우리 토지의 입지를 살펴보면 남북으로는 삼성반도체와 북쪽의 브레인시티, 동부 우회도로 사이에 입지해 있는 모습이고, 동서로는 송탄아이씨와 고덕 신도시 사이 딱 중앙에 입지해 있어서 반도체 소부장 회사의 사옥이나 공장 또는 상업용 건물의 입지로 최적의 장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로와 브레인시티 등 인근 기반시설 환경들이 본격적으로 가동 직전에 있고 반도체 업황이 장기간 활황이 기대되는 현재 시점에서 관련 기업들의 사옥용 건물이나 공장, 창고로 활용하기에 최적의 토지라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간략한 설명 마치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성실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